시장이 극대화되고 확장되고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체인링크가 제공하는 이런 오라클 솔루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. 블록체인에 어떤 데이터를 기록해야 되는데 그것을 검증해주고 cross check해주고 하는 그 솔루션을 가진 게 체인링크입니다. 그래서 오라클 솔루션을 직접 구현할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체인링크 같은 대표적인 오라클 솔루션을 활용해서 주식시장의 상품을 crypto 자산으로 바꾼다든지 데이터를 가져온다든지 할 때 체인링크를 쓰게 됩니다. 이번에는 체인링크는 반려코인이 될 수 있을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2026년 한 해는 RWA 관련 코인이 시장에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. 그 핵심에 있는 가장 선두주자에 있는 코인이 체인링크입니다. 체인링크는 올 한 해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반드시 반려코인으로 삼고 투자해야 되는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체인링크가 RWA 시장의 주도주예요. RWA는 뭐냐면 Real World Asset이라고 해서 실제 우리 시장에서 활용되는 대표적으로 이제 주식 같은 거죠. 미국 주식의 대표적인 게 뭐 테슬라, 뭐 엔비디아 같은 주식이 있죠. 금 같은 자산도 있고요. 앞으로 나올 거지만 이제 부동산을 RWA 자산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런 흐름들이 시장에 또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대부분의 모든 것들을 on-chain 위주로 이 코인 시장으로 가져올 수 있는데, 이러한 것들이 다 RWA 시장이에요. 여기 보시면 지금 RWA 시장에서 가장 시총이 높은 것은 금이죠. 여기 XAUT라고 하는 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시총 52위예요. 이거는 이제 테더사에서 금을 토큰 형태로 만든 거기 때문에 금이랑 가격이 똑같이 움직입니다. 최근에는 업비트에도 상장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업비트에서 금을 또 구매할 수 있는 거죠, 간접적으로. 그래서 이런 시장이 우리 곁에 굉장히 가까이 왔고, 이러한 RWA 테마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적 위치로 차지하는 게 요 시총 21위에 있는 체인링크입니다. 그래서 이 체인링크는 금이라든지 주식시장이라든지 이 RWA 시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, 왜 그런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체인링크는 어떻게 출발했냐면 오라클이라고 하는 솔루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오라클은 뭐냐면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거기 한번 기록된 것은 바꿀 수 없고 변경할 수 없다, 위변조가 어렵다라는 것을 일반적으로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crypto의 자산들의 한 가지 약점이 있는데요. 그건 뭐냐면 on-chain 상에서 한번 기록된 것은 변경할 수 없고 위변조가 불가능하지만, 기록되는 시점에서 그 원본 데이터가 만약에 문제가 있거나 결함이 있다면 결함된 데이터가 블록체인에 기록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죠. 그래서 그 기록된 이후의 데이터는 바꿀 수 없지만 기록되는 시점에서 원본 데이터가 있을 거잖아요. 그 데이터에 대한 검증 자체는 블록체인과 crypto가 해결해주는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건 외부의 어떤 신뢰하는 기관이라든지 외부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. 그 해결하는 솔루션을 우리가 오라클이라고 이야기해요. 오라클 솔루션인데 그 솔루션을 crypto 시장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노하우와 기술을 축적해온 회사가 바로 체인링크입니다. 그래서 이 체인링크에서 보면 실제 off-chain은 우리 현실 세계입니다. 현실 세계 뭐 주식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이런 시세들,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on-chain이라고 하죠. 이 on-chain 상의 데이터를 이제 기록하는, 여기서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이죠. 여기서는 문제가 없죠. 그 중간 역할을 하는 게 요 체인링크고, 이 체인링크가 이런 off-chain과 on-chain 데이터의 결함이 없도록 중간의 역할을 충분히 해줍니다. 이 RWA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시장이 극대화되고 확장되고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체인링크가 제공하는 이런 오라클 솔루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. 블록체인의 어떤 데이터를 기록해야 되는데 그것을 검증해주고 뭐 크로스 체크해주고 하는 그 솔루션을 가진 게 체인링크입니다. RWA 시장이 지금은 작지만 앞으로 커지면 커질수록 대표적인 수혜를 받는 게 체인링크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지금은 RWA 시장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. 여기 보면 뭐 CCIP라는 것 포함해서 혹은 이제 블록체인과 블록체인 간의 데이터도 이렇게 주고받아야 되거든요. 대표적으로 뭐 이더리움에 있는 체인, 그 다음에 비트코인, 두 개가 네트워크가 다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산을 넘긴다거나 혹은 뭐 이더리움에서 솔라나로 자산을 넘길 때, 그럴 때도 중간에 데이터를 검증해주고 확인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것도 이 체인링크가 담당을 합니다. 뭐 CCIP라고 하는데 여기 대표적으로 뭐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것들도 체인링크에서 담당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RWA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실제 우리의 현실 데이터들을 블록체인상에 기록하는 그 부분에서 수요가 굉장히 커지고, 그리고 블록체인도 이제 인프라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블록체인과 블록체인 간의 데이터를 넘기거나 뭐 검증해 주거나 할 때 그때도 체인링크가 굉장히 많이 쓰여지게 됩니다. RWA 시장 확대에 따른 큰 이제 시장 볼륨을 체인링크가 수혜를 받게 되죠. 현재도 체인링크는 이런 부분에서 수익 구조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체인링크의 요청에 대한 수익 현황들인데, 체인링크의 오라클 솔루션을 사용할 때 비용을 지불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비용을 체인 측면에서 하기도 하고 어떤 프로젝트 입장에서 쓰기도 하고, 그래서 오라클 솔루션을 직접 구현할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체인링크 같은 대표적인 오라클 솔루션을 활용해서 주식시장의 상품을 crypto 자산으로 바꾼다든지 데이터를 가져온다든지 할 때 체인링크를 쓰게 됩니다. 거기에 이제 요청 건들인데 아직까지는 뭐 이 금액이 아주 크진 않아요. 그렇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RWA 시장이 커지고 이런 on-chain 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게 커지면 커질수록, DeFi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커지면 커질수록 체인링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검증해서 기록하는 이 부분에 대한 수요가 계속 커지는 거죠. 이 비용은 대부분 기관급 혹은 프로젝트들 혹은 회사들이 보통 지불하기 때문에 개인들은 이 구조를 잘 알지는 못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계속해서 체인링크가 수익 구조를 가져가는 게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체인링크를 반려코인으로 삼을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테마가 아닌 인프라입니다. 이 인프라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 오라클 문제가 있는데, 이 오라클은 시장에서 필수적인 요소예요. 이 crypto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, RWA 시장 같은 것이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해서 필요한 것들은 오라클이죠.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AI 시장이 앞으로 굉장히 커지잖아요. AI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핵심적인 뭐 그래픽 카드라든지 엔비디아의 그런 이제 그래픽 카드 같은 거 굉장히 필수적으로 필요하잖아요. 그런 거하고 비슷하게 이 시장이 커질수록 체인링크의 오라클 솔루션은 굉장히 필요한 요소고 필수 요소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RWA 시장이 올해부터 굉장히 커질 거예요. 기관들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커지는 시장이 RWA 시장입니다. 이렇게 커지면 커질수록 RWA 자산을 활용할 때 필요한 체인링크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기관 자금의 증대에 따른 혜택을 받는 코인이 되고요. 또 on-chain 지표라든지 사용성 등 확인 가능한 지표들이 존재합니다. 우리가 이제 반려코인을 삼을 때 여러 가지 지표들을 참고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실제 시장이 어느 정도 지금 성숙해 있는지, 기관들은 얼마나 이 체인링크를 사용하는지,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체인링크의 가격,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와 있는지, 그리고 RWA 시장이 커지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거죠. 뭐 이러한 이유들에 의해서 우리가 체인링크를 반려코인으로 삼아서 투자에 참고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체인링크는 반려코인으로 삼을 수 있고요. 올해 주목하는 RWA 시장이 커지는 거에 따라서 체인링크의 가격, 체인링크의 on-chain 지표들을 통해서 시장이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점검을 통해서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객관적인 지표로 체인링크를 반려코인으로 삼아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